집이 제일 편하고 좋은 저는 크고 작은 소품들로 제 맘에 쏙 드는 거실을 꾸미고 있어요. 그중 소파를 고를 땐 색감에 많은 신경을 썼는데 화사한 컬러가 어떤 것이든 자연스럽게 어울려 따로 꾸미지 않아도 예쁘더라고요. 넉넉한 공간으로 푹 들어가 앉아있기 좋고 낮고 푹신한 팔걸이는 베개처럼 쓰기 좋아서 책 본다고 누웠다가 잠들어 버린 적도 많아요. 코펜하겐 소파는 모듈 소파라 간단하게 배치를 바꾸기도 쉬운데요. 달달한 디저트 그리고 커피와 함께 저만의 홈카페를 즐기곤 해요. 패브릭 소파라 관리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음식을 흘리더라도 물티슈로 쓱 닦으면 되니 너무 편한 거 있죠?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채운 집에서의 휴일. 이곳에서 보내는 집순이의 하루는 매일이 즐겁답니다.